자, 봅시다. 저번에 그 수열의 종류에서 수민이 그때 수열을 들었었나? 한 들었었나? 앞에 한 30분 정도 수열 나온 게 있거든. 나중에 좀 듣고 가는 거 이렇게 하자, 알겠지? 자, 수열의 종류에서 수열의 첫 번째 이제 등차 수열을 정리했었죠. 그쵸? 외울 걸 싹 적어드릴 테니까 같이 외우고 그 다음에 짜증나는 것들 챙겨가면 되는 거니까 천천히 챙겨갑시다. 오늘 이제 큰 건 오늘 끝날 건데 수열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 기본적으로 좀 외워줄 것만 같이 잘 챙기시면 돼. 자, 수열의 종류의 첫 번째 등차 수열에서 뭐뭐뭐 기억해야 된다. 나중에 백지 나와주면 쫙 적어내야 된다, 여러분이. 뭐뭐뭐 있나? 제일 첫 번째? 은경아 뭐? 제일 첫 번째? 기억이 뭐였는데? 기억이? 점화식, 점화식. 점화식 몇 개 있었어? 두 개 있었지, 두 개. 그치? 두 개 있었고, 이 점화식이 생긴 게 an 플러스 1은 an 더하기 d가 하나였고, 그 다음에 점화식이 이름이 있었지? 등차 중항이라는 게 있었지? 이거 간단하게 복습하고 이제 그 다음부터 쫙 나갑니다. 두 번째가 등차 중항. 이름이 있는 점화식이라고. 얘는 이제 세 개 사이의 관계식인데, 세 개 사이의 관계식은 중간에 있는 항이 양쪽 사이드에 있는 항들의 평균과 같다라는 등차 중항이라는 점화식이었지. 기억나나? 네? 그래서 등차 수열은 점화식이 두 개가 있다. 이렇게 외워주는 거야. 두 개가 있다. 두 개가 존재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했던 게 일반항이었지. 도현아, 일반항이 뭐였나? 뭐? 저번 시간에 니한테 물어봤던 거잖아, 맞지? <laughs> 응. 뭐?
그 형들 사이에.
항들 사이 관계는 점화식이고. 뭐였어? 태현이 뭐였어? 보고 읽지 말고 새끼 지금 니 지금 읽고 있지?
아니요.
읽고 있잖아.
다른 페이지.
일반항이 뭐야?
N에 대한 항의 식을 나타낸 형태.
n번째 항을 n에 대한 식으로 표현한 거. 그치? n번째 항을 n에 대한 식으로 표현한 거. 이게 an 일반항이란 말이야. n번째 n은 첫 번째 n에다가 이게 같은 차이를 가진다 했으니까 같은 차이, 그러니까 이게 a의 1, a의 2, a의 3 있으면은 더하기 d, 더하기 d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단 말이야. 그치? 그때 이걸 뭐라고 부르는다, 재영아? 이거 뭐라고 부른다?
어,
인병들 한다 진짜. 이거를 공차라 부르고 공통된 차이, 그치? 이걸 공차라 부르는데 이 공차를 공차하고 초항 가의 두 개의 식으로 표현한다면 n번째 n은 첫 번째 n에다가 n-1개의 d를 더해줬을 것이다. 기억나시죠? 당연하게 맞지? 이렇게 하는 게 일반항이다 이렇게 얘기했고, 이걸 이제 백지 주변에 쫙 적어내야 된다. 다음 시간에 쪽지 테스트 칠 거라고. 시험 시작하자마자 쪽지를 주면 이걸 쫙 적어내주면 돼. 종류 몇 가지 있다고? 몇 개 안 됐어?
뭐라고요?
뭐가요?
아니, 저는 수업하는지 몰랐는데 얘네가 막 밖에서 떠들고 있길래 안 하는 줄 알았어요.
이것은 일반 합이라는 게 있고, 자, 일반 합이라는 것은 공식이 몇 가지 있었다?
일반 합 SM 두 가지요.
두 가지 있었다, 맞지?
네.
기억을 해야 될 게 SN이라 부르는 게 일반 합인데, 일반 합은 초항에다가 끝항을 더해서 그게 n개 있고 반을 나눠주면 된다.
2분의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된다 얘기했었죠. 이거 증명도 이렇게 해줬잖아, 맞지?
4분의 3
그 다음에 이게 1항부터 n항까지 합이다 보니까 끝항이라는 것은 AN을 의미한단 말이지. 그래서 여기다 AN을 넣어주면은 2분의 n에 A의 n은 A1 더하기 n-1d니까 여기에 넣어주면 2A1 더하기 n-1의 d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기억나시죠? 요렇게 했던 게 한 세트다. 이게 1번 세트. 등차 수열, 수열 1번 번호까지도 외워서 첫 번째가 등차 수열이다. 첫 번째가 등차 수열. 다 이게 다 1까지 외우시면 큰 맥락이 끝나고, 그 다음 맥락에 대해서 이제 좀 또 암기할 거리를 드리면 이것도 외우시면 돼. 여기는 그냥 온통 다 외우는 거야. 자, 두 번째, 오늘 이제 새로 하는 건데 등비수열이라는 겁니다. 등비수열. 자, 등비수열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저렇게 점화식, 일반항, 일반합 저 공식들을 백지를 펴놓고 잘 집에 가서 적어보란 말이야. 첫 번째, 점화식. 야, 오늘 시험 쳤을 때 뭐 2차 함수에서 이거와 이거 사이에 최소값 구하라는데 못 구한 건 뭐 하는 놈이야? <laughs> 이거와 이거 사이에 최소값을 왜 못 구하지?
그렇게 안 나왔을걸요?
그거 미친.
응?
그렇게 하면요, 답이 안 나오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시라노? 꼭지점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체크한 다음에 이건 이건 체크해서 들어가면 이게 최소값이고 들어가면 이게 안 들어가면 이게 최소값이고 뭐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근데 꼭지점이 미지수로 나와서 그 두 개 나눠서 풀면요, 그 꼭지점이 사이에 있으면 답이 안 나와요.
어? 뭐라노? 그 문제 틀렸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요.
그거 말고요. 하나 더 이상한 게 하나 더 있는데
그러니까
이 뭐지?
조용히 있어요.
이거요. 얘 함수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10번?
아, 10번 맞아. 그 역함수 맞아요.
야, 두 개 합성해서 순서 바꿔서 갖다 하는데 그게 왜 역함수야?
그럼 1대1 대응이에요?
역함수는 같겠지만은 아니, 이건 모든 x에 대해서 대라 했기 때문에 그냥 쳐넣어서 그냥 합성하는 거야 진짜로.
아, 진짜요?
합성해서 갖다가 그거 항등식 푸는 거야.
어쩐지 이상했어요. 아,
아, 이번 시험 좀 아닌 것 같아요.
이번 <laughs> 시험이 좀 아닌 게 아니라. <laughs> 자, 보자. 자, 등비수열에서도 점화식을 배울 때 점화식 똑같이 얘도 요 두 가지로 배웁니다. 두 가지로.
등비수열 정의를
응?
안 해요. 조용히 있을게요.
<laughs> 아, 지금 뭐 필기 어디 하고 있는 건데 잠깐 보자.
지금 정의 안 얘기해 주셨어요.
이거는 찍을 수 있어야겠다.
이건 뭐냐면은 항들 사이에 연속하는 항들이에요. 연속하는 항들 사이에 비가 일정한 수열입니다. 비가 일정한 수열이에요. 항들 사이에 비가 일정한 수열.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뭐 2, 4, 8, 16, 32. 뭔지 대충 아시겠죠?
네.
두 배씩 돼 나가잖아, 맞지? 그래서 이렇게 곱하기 2 되고 곱하기 2 되고 곱하기 2 되고 이렇게 나가는 거죠. 이때 이 곱하기 2 되는 이 값은 항상 일정하겠죠? 요걸 뭐라 부르냐면은 공비라 부르면 되겠죠? 이걸 공비라 불러요. 아까 저걸 공차라 불렀잖아요. 맞죠? 요거는 공비다라고 부른다 이 말이에요. 알겠지? 뭔지 알겠지? 네, 뭔지는 금방 알 수 있을 것이고, 이거에 대해서 첫 번째 점화식을 또 알아보면은, 자, 이 점화식도 두 가지가 나와요. 항상 모든 수열이 점화식 두 가지는 아닙니다. 100가지 만들어도 100가지 만들 수도 있고요. 1000가지 만들 수 있어. 우리는 교과에 나온 것들만 두 개면 두 개, 하나 하나를 그대로 쌤 정리해 주는 거야. 그냥. 알겠지? 자, 등비 수열이라는 점화식을 두 개짜리를 만들어 보면은 이거는 증명할 수 없는 자연 당연한 꼴이야. n 플러스 한 번째의 항은 n 번째 항에다가 뭐 한 거야?
아이고,
그래, 공비를 곱해서 만들어지겠지. 이거 어떻게 증명할 수 있어? 정의인데 맞지? 이거는 공비라고 불리는 애고, 이게 n 플러스 한 번째 애, 이게 n 번째 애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은 자연스럽게 납득이 갈 거야, 맞지? 납득이 갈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등비중항이라는 게 있는데, 야, 저번에 내가 이 등차 중항 하면서 산술 평균 비슷하지 이렇게 얘기했었지, 맞지?
네.
그 다음에 등비, 이거는 이제 곱한 거에 관련된 거 평균 뭐 있어?
기하 평균.
그 기하 평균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알겠지? 그래서 의외로 잘 외워진단 말이지. 이거는 더하기에 관련된 거니까 더하기 평균, 응? 더하기 평균. 두 개 다 나누는 거 더하기 평균 아니야, 맞지? 이거는 곱하기 관련된 거니까 곱하기 평균 이렇게 외우시면 쉽게 외워진다고, 알겠지? 대신에 요 놈이 조금 요건데, 요거야. 루트를 씌우면은 안 돼. 루트를 씌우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야 돼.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조심해야 돼요. AN이라는 것이 루트에 AN-1, AN 플러스 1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치? 이건 아니다 이 말이야. 우리가 기하평균 얘기할 때는 기하평균 할 때 기본적인 조건이 이런 애들이 뭐더라 다 양수다라고 하고 하잖아, 맞지? 근데 이렇게 수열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음수가 들어갈 수도 있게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주는 게 일반적이거든. 그래 풀마 하지 말고 이렇게 그대로 기억하시면 돼. 이해하겠지? 이게 이제 등비중합이다. 이거 한번 증명해볼까 이거? 증명은 졸라 쉽지. A의 n, A의 n-1, A의 n 플러스 1 있으면은 다 A의 n을 기준으로 보자 말이야. 그러면은 A의 n-1이라는 것은 AN을 기준으로 봤을 때 뭐 한 거야?
알로 나눈 거.
공비로 나눠준 거겠지 이렇게. 그치? 그 다음에 A의 n 플러스 1이라는 것은 당연히 A의 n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R을 곱해준 걸 것이고. 이해하시겠죠? 이거면 이 두 개를 곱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이 두 개 곱해주면은 AN의 제곱 나오지? 맞나? 맞잖아. 이거 두 개 곱하면 RRDG하고 맞지? RRDG니까 기본적으로 네, A의 n 빼기 1, A의 n 플러스 1은 얼마나 할 수 있다? AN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당연한 일이다, 맞죠? 우리는 이제 이걸 기억하는 일만 남았다. 다음 시간 시작하자마자 내가 그 테스트와 상관없이 무조건 백지 나와주면 5분 만에 다 적어내야 돼요. 쫙 찍어내시면 됩니다. 그것만 되면은 수열은 단단하게 딱 굳혀져 있어서 안 무너집니다. 어렵지도 않고. 반면에 또 여기가 좀 잘 안 돼 있으면 미적분 들어갈 때 또 피똥 쌉니다. 또 막 힘들어서 또 질질 싸요. 또 막 울고 막. 그럼 안 돼. 미적분 처음 들어, 미적분 지금쯤 온 미적분은 되게 쉬워해, 애들이. 그 반대로 처음부터 지금까지 졸라 어려워했어, 애들. 졸라 힘들어하고. 그게 이 수열이 처음에 잘 안 됐으면 좀 그런 일이 벌어지거든. 그러니까 수열 문제 많이 풀어야 돼. 알겠죠? 누적 테스트의 단점이기도 한데 앞에 거 계속 치다 보니까 앞에 거 졸라 많이 많이 문제 푸는데 뒤에 가면은 푸는 횟수 줄어들죠. 어쩔 수 없는 거잖아, 그거 맞지? 그러다 보니까 뒤에가 좀 약해, 애들이. 문제를 많이 풀어서 여러분이 극복을 하셔야 돼. 이거 외울 수 있겠지, 두 개?
네.
두 개. 내가 지금 오늘 수업 끝나고 바로 나와줘도 바로 적을 수 있겠지?
아니요.
아니요?
아니, <laughs> 내 욕심인가?
네.
네.
야, 내가 알려주는 한영 가봐. 진짜 짱이야. 나 그거 3달 동안 알았어.
아니, 아.
뭐가요?
뭘요?
이명이라고. 와, 막 그거 걸리면 진짜 진짜 신경 졸 개 짜증나 진짜 막.
이름이 이명이에요.
옆에 새끼 얘기하면 막 때려버리고 싶고. <laughs> 이 머리가 윙 울린, 귀가 윙 울리면서 머리가 흔들흔들하고 조금만 걸어도 머리 아프고.
선생님 이명이라고요?
이명 있었지. 지금 이제 약 먹어서 좀 나았는데. 빙빙 한의원 들어봤냐? 아이.
저기 논현동 가면은 빙빙 한의원이라고 <laughs> 이명 전문 한의원이다. 이렇게 이거 뭐 관계자 있습니다. 까는 거 아닙니다.
<laughs> 빙빙 거려서 그래.
여기 한약 존나 비싸요. 300만 원, 300만 원.
우와.
한 달치가. 나는 먹으면 되는 줄 알고 먹었지.
300만 원 주고요?
씨, 예?
300만 원 주고요?
먹었지. 아니 이게 이명이 오면요, 전정기관에 문제 있는 건데 이게 오면 진짜 신경 진짜 짜증나요.
그쵸.
어디 막 아파서 그냥 뒤졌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아, 계속 머리가 아프고 이게 어지럽고 막 세상이 돌아댕겨. 차 타고 가다 보면 차가 여러 개로 보여 이렇게 막 심각해지면은.
<laughs>
그게 그거 보셨어요? 그 이명 있는 환자들한테 손으로 이러고 따라오라 하면은 눈동자가 요쪽 갔을 때 탁탁탁 튑니다. 본 적 있나?
네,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눈동자가 팍팍팍 존나 빨리 광속으로 타타타탁 움직여.
네, 맞아요.
이게 심한 사람은 이걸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이게 눈이 막 와 왔다 갔다 해 이렇게.
우와.
그 군대 안 가는 요소 중에 하나거든. 이명.
어, 알았어요.
여기 가서 내가 졸라 막 한약 졸라 특별하게 배달해줘. 지게를 지고 와서 이렇게. <laughs> 이게 그거 뭐야 유기농이라고 막 존나 좋은 거라고 막 그래서 처먹었지 막. 한 달 동안 처먹어도 낫진 않아 예병을 막. 뭐 이상한 체조 아래서 맨날 이지랄하고 막 했는데 개뿔 낫진 않아 처먹어도.
<laughs> 이거네요.
체조하는 뭐 100만 원. 미친놈들이야 그거. 약 처먹는 거 300만 원. 한 달에 한 400 얼마가 나왔어. 그건 안 나 염병할 애들이.
아, 웃겨. 아,
딴 데 가서 약 먹었지. 그러니까 기가 허해서 그렇다더라고. 그래서 뭐, 그냥 속는 셈 치고 50만짜리 먹어봤더니 한 2주 있다 바로 나왔어. <laughs> 양약으로 안 돼. 양약 먹으니까 설사만 나와 염병할. <laughs> 아, 나 그거 걸리고 이제 뒤진 줄 알았어. 너희들이 너무 이렇게 한 가지 집중을 많이 하자. 너희들이 고3 되고 하면은 신경쇠약이 와요. 신경쇠약 왔을 때, 예.
진짜요?
신경쇠약 오면은 증상이 이제 첫 번째 위로 간 사람들은 위경련이 일어나고 신경성 위장염이 걸려서 조금만 책 들여다보고서 막 칼로 배를 막 쑤시는 것이 아픈 거야. 그리고 막 뭘 먹으면 또 괜찮고 계속 먹고 있을 수는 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막 미친 공부를 안 하면 또 하나도 안 아파하고 그런 병이 와. 또 이명도 오고 뭐 여러 갖가지 병이 와요. 신경성으로 신경쇠약 돼버리면은. 여러분 좀 공부도 하시면서 몸도 챙기셔야 돼요. 요런 스타일은 이제 뭐 공부는 조금 뭐 <laughs> 성격이 이제 그런 거 안 걸리는 스타일. 성격이 이런 애들은 그냥 뭐 그렇잖아. 네 성격 그렇게 막 이렇게 하나에 이렇게 막 <laughs> 아유 뭐 망하면 망하지 뭐 그러면서 뭐 <laughs> 저런 건 잘 안 걸리는데.
왜 안 그래요?
쌤, 오늘 내기 안 해요?
네?
내기 안 해요?
무슨 얘기?
무슨 얘기 하시라고?
아 잠깐만 이상하게 떠올랐어. 잠깐만. <laughs> 아 아니야, 그 해결해도 내가? 너 내기 네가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 지금? 아니야, 나 니한테 시비 안 걸 거야. <laughs> 이제 아픈 아이잖아. 자, 뭐 하고 있었지? 그래. 1번 점화식. <laughs> 기역 점화식이야. 기역 점화식. 외우시고. 니은, 니은 일반항.
일반항도 전에 쉬워 이거. 난 이것도 이거 못 외우는 이해를 못해. 첫 번째는 R을, 첫 번째 R A 1 새끼에다가 두 번째 새끼는 R을 한 번 곱해준 거지.
네.
세 번째 새끼는 첫 번째에 비해서 R 몇 번 곱해준 거야?
한 번 더
두 번. 그치? 그러면 n번째 새끼는 R을 몇 번 곱해주겠어?
N 마이너스.
N-1번.
이걸 뭐 못 적는 새끼는 무슨 멘탈이 있는 새끼가 없는 새끼야. 야, 이거 못 적는 애 내 지금 보면 다 보자. 내가 이거 이름 불러빈다 이거. 이거하고 등차 수열 일반항 못 푸는 새끼는 이거 있잖아. 아까 그거 이름 부른다 이거. 맞지? 당연한 걸. 야, 그럼 내가 여기서 R이 0이면은 이거 나눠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R이 0인 거는 등비수열이라 부른다 안 부른다?
안 부른다.
부른다. 부른다. 자, 그럼 1, 1, 1, 0, 0, 0, 0, 0 등비수열이란 말이야? 맞아. 이건 등비도 맞고 등차도 맞아. 등비도 맞고 등차도 맞아. 공비가 존재하면은 등비수열이야. 응? 알겠어? 공차도 존재하지. 얼마씩 떠있다 볼 수도 있어.
0,
0씩 떠있다 볼 수도 있는데요. 그래, 등차 수열이야. 자, 이건 1씩 곱했다 볼 수도 있는데요. 그래, 등비수열이야. 꼭 하나로만 이렇게 통칭할 필요는 없는 거야. 맞지? 일반적으로 여기에서 이렇게 하는 것은 뭐가 아니라 가정한 거야. 그냥 0이 아닌 게 더 많겠지, 맞지? 아니, 수열이 공비가 0이면 무슨 재미야. 다 0인데 그 다음부터 맞지? 이런 거 뭘 탐구하고 있어. n번째 항은 1이면 n이 1이면 4, 1이 아니면 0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맞지?
0,
합은 n항까지 합은 무조건 4.
4.
그렇잖아, 맞지? 탐구할 가치가 없기 때문에 탐구를 안 하는 거지. 공비가 1이거나 공비가 0인 게 등비수열 아니라는 말은 아니다. 무슨 말 알겠지? 내가 뭔 얘기 하려고 하는 거냐면은 요 얘기를 하려는 건데, 디귿에서 일반 합 SN인데 1항부터 n항까지 합인데 요 새끼 공식이 진짜 졸라 많이 쓰이는 거거든. R 빼기 1, R의 n 빼기 1에 A의 1. 요때 요 n에다가 하나 적어놓는데 깝치지 말고 딱 적어놓고 그대로 기억하면 돼. 이거는 더한 개수야. 개수. 개수. 왜 적어놓은지는 이제 문제 풀다 보면 알게 돼. 이제 헷갈릴 때 몇 개를 더했지? 이렇게 생각하면 저게 이제 뭐 올라갈지 금방 알 수 있을 거야. 알겠지? 자, 요 공식이 이제 일반합 S의 공식이다. 외워줘. 외워주셔. 위 아래다가 마이너스 1 곱하면 졸라 유치한 뭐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뭐 두 개 똑같은 거지, 맞지?
네.
언제 이거 쓰고 언제 이거 쓰냐면 마이너스 나오면 애들 존나 싫어하기 때문에 1보다 작으면 이 새끼 쓰고 1보다 크면 이 새끼 쓰는 거야 그냥.
아니, 반대인데요.
어?
반대 아니에요.
1보다 크면 이 새끼 쓰고, 맞네. 1보다 작으면 이 새끼 쓰는 거야 그냥. 무슨 말 알겠지? 그러니까 별씨 두 개 따로 적을 필요도 없어. 그냥 적어준 거야. 알겠지? 책에 두 개 적혀있기 때문에. 알겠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증명할까 라는 건데 증명 봅시다. 자, 이 증명은 나중에 많이 쓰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되는 거고, SN이라는 것이 A의 1 더하기, 자, A2는 뭐라고? A2는 A1에다가 R 곱해준 거, 그치? A3은 A1에다가 R 제곱 곱해준 거. 땡땡해서 AN번째는 A1에다가 R의 N-1 곱해준 거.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요렇게 된 거에다가 SN을 한 번 더 적어주는 게 아니라 위에다가 R을 곱해서 적어보는 거야.
곱하기야.
그런데 여기다 곱하면 A1R이지. 그거를 깔맞춤 하자. 여기다 깔맞춤 할게. A1R. 위치만 바꾼 거야, 맞지? 그 다음에 여기다 곱하면은 A1R의 제곱. 땡땡땡해서 A1R의 N-1하고 하나 더 있겠네. A1의 R의 N승 이렇게. 됐지? 이거를 그냥 빼버려. 빼버리면은 뭐 해버리냐? 다 뒤져버리지, 이렇게. 다 뒤져버려, 이렇게. 다 뒤져갖고 뭐만 남았어? 요 새끼랑 요 새끼만 남는 결과 나와버리지? 그래서 1 빼기 R의 S의 N은 A의 1 빼기 A의 1의 R의 N승이야. 이렇게 나오면 된다고. 그치? 그럼 여기다가 이제 SN을 구할 때 1 빼기 R만 나와주면은 요렇게 정리가 된 거 알 수 있지, 맞지? 자, 이것도 베이스에 뭐가 깔려있어? 공비가 뭐가 아니다?
0이 아니.
단 R은 1이 아니다 이 말이야, 맞지? 1이 아니어야 돼. 분모에 가는 거니까, 맞지? R이 1이면 같이 할 필요가 있어. 가치가 없지. 만약에 R이 1을 해볼까? 만약에. 야, 공비가 1이야. 초항이 A1이고. 두 번째 항 누구야?
1 1.
A1. 세 번째도. 그걸 N개 더해봐봐. A1N이잖아, 맞지? 무슨 말인지 알지? 이해하지? 그치? 그래서 R이 1일 땐 뭐하다? 관심이 없을 뿐이다. 등비수열은 맞다. 이해 가나? 등비수열 합적을 하면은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 또 똑똑하고 싶으면 이런 것도 좀 챙겨가고, 나중에 수열의 극한하다 보면은 미적분 1 할 때 이런 거 다시 다 나온다. 잘 알아놔라. R이 1이면은 이렇게, R이 1이 아니면 이렇게. 이해하시겠죠? 외우면 되는 거잖아. 어려울 게 뭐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개 끝났네. 등비수열 다 외울 수 있겠지? 지금 이제 한 개, 두 개 있다.
네.
몇 개 있다고?
세 개 더 남았어요.
7개 있다고. 7개, 7개. 다섯 개 남아, 다섯 개. 다섯 개 나오면 끝이다. 큰 게 끝난다, 큰 게. 3번 조화수열 쓰레기다. 그러니까 얘는 문제 나올 확률이 0.1%도 안 돼. 그래서 애들이 잊고 지낸다고 얘를 갖다가. 나중에 이걸 안 잊게 하는 방법이 또 있으니까 차근차근 하도록 하고, 일단 조화수열은 영어에서 뭐 조화론이 무슨 뜻인데 계속 이지랄 하는지 모르겠지만 역수가 등차수열일 때 조화란 단어를 쓴다. Harmonic 이렇게 해갖고 harmonic이라는 영어 단어에 무슨 뜻이 있나? 난 모르겠다. 응?
화음 이런 거.
화음, 조화 이런 거 맞지? 근데 그게 역수하고 뭐 관계 있나?
뭐.
역수, 역수 뒤집어지는 거하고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쓴다. 계속 harmonic 하면은 조화라는 단어 나오면은 역수가 등차 수열일 때 쓰는 단어다. 수학적으로는. 이해하시겠죠? 기억하시겠지? 역수가 뭐라고?
괜찮았어요.
등차 수열. 그냥 수열은 아무런 규칙이 없는 거야. 아무리 찾아봐도. 뒤집으면 등차가 돼버리는 거지. 그걸 우리가 조화라 부른다고. 이해가나? 그래, 조화 수열은 역수, 각 항의 역수가 등차 수열인 경우야. 자, 예를 들면은 졸라 유명한 새끼 하나 나오지 이거. 1분의 1, 1분의 1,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 이렇게 가는 말이지. n번째는 누구야 하면은 방정식도 알 수 있는 n분의 1인데 맞지? 근데 규칙이 뭐냐 하면은 좀 뭐 이상하잖아 맞지? 그냥 이대로 규칙이 안 나오지. 더하나 빼나 곱하나 규칙은 안 나와. 하지만 얘들을 각각 모두 다 역수를 취해보는 거야. 역수를 취하면 1, 2, 3, 4, 5 이렇게 나가게 되지. 그렇지? 역수를 취하고 나니까 여기에 있는 이러한 값이 더하기 1씩 되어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돼. 그치? 그러니까 이게 공차로서 존재하는 거네. 역수를 취한 수열이 무슨 수열이 돼버렸다? 등차 수열이 돼버렸다는 뜻이네. 뭔 말인지 알겠지? 역수를 취한 새끼가 등차 수열이 되었다. 그때 이 새끼의 이름을 뭐라 부른다? 다시 돌아가서 이 새끼를 조화 수열이라 부른다. 별거 아니네, 맞지? 쌤, 역수를 취해서 등비를 오르면 직이 핀다. 그런 거 아니다. 역수를 취해서 등차가 됐을 때만 조화라 부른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놈의 조화다. 이놈의 이름이 조화수열이다. 이런 거지. 기억하시겠죠? 이게 정의입니다. 정의고 첫 번째 이제 또 점화식을 적어볼게요. 요 새끼까지만 점화식이 두 가지로 나옵니다. 조화 평균 들어보셨죠?
네.
조화 평균도 어떻게 취하는 평균이야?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그렇게 기억하면 안 되는 거야. 역수의 평균의 역수 이렇게 기억해야 되는 게 조화 평균이거든. 알겠지? 역수의 평균의 역수. 조화 점화식도 이거 두 개가 있는데 하나 적어보면 이렇게 적으면 돼. 다 이거를 좀 어려워하는 애들 있던데 어려운 거 아니다. 역수를 취한 게 등차 수열이다. 어떻게 적을까? 얘 n 플러스 한 번째를 역수를 취했고 n 번째를 역수를 취했어. 그 두 개가 차이가 일정하다 이 말 맞지? 끝이잖아. 맞아 아니야? 맞지? 맞죠? 이게 바로 뭐다? 첫 번째 점화식이야. 맞지? 이걸 못 받아들이겠나? 역수를 취해서 새로운 수열이 된 거야 이렇게 맞지? 역수를 취한 새끼들의 n 플러스 한 번째고 이게 n 번째니까 이 뒤에 거는 앞에 거에다가 상수를 더해서 만들어져요. 역수 취한 게 무슨 수열이다? 등차 수열이란 말이야. 무슨 말 알겠지? 역수 취한 게 등차 수열. 이게 이해 가나 안 가나? 이해 가지? 응. 이게 점화식이다 이 말이야. 이해 가? 응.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항, 중간에 누가 있냐면 AN이 있지. 이거는 역수의 평균의 역수. 아, 역수의 평균의 역수. 역수의 평균하면 일반적으로 두 개 다시 반 나누는 거지. 평균의 역수. 외울 수 있겠어요? 역수의 평균의 역수. 조화 중항이라 부릅니다. 조화 중항. 역수의 평균의 역수라고. 역수의 평균의 역수. 근데 워낙 쓰레기라서 안 나와 이 새끼는. 그냥 적고 외워보면 돼. 진짜 뭐 설마 설마 나오겠나 싶을 정도로 안 나와 얘가. 정석에서도 안 나오고 시험에서도 잘 안 나와. 기억하는 김에 같이 기억해주면 돼. 알겠지? 외워는 줘야 돼. 자, 이것도 증명 어떻게 하겠니? 어떻게 하겠어? n번째, A n번째, 그러니까 n번째 L을 기준으로 이 식들을 다 표현해보면 돼. 에? 증명 한번 해볼게. 자, 증명해보자. 증명하면은, 자, 양변의 역수를 취하면, 즉, 뭘 보이는 거냐면, A의 n분의 1이라는 것이 2분의 A의 n 빼기 1분의 1, A의 n 더하기 1분의 1임을 보인다는 얘기지. 아, 아이고, 미안합니다. 이거 플러스 1이네. 작은 거, 큰 거, 중간에 끼는 거. 이게 중항 중간에 있는 거였지? 중간에 있는 항은 작은 거, 큰 거하고 이런 관계 있다라는 거야. 자, 이것도 증명할 때 이것을 보이면 되는 건데, A의 n 빼기 1분의 1, 이거는 AN에 비해서 얼마 작은 거? D 작은 거 맞나? 증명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그 다음에 A의 n 플러스 1분의 1은 n번째에 비해서 더하기 D 되는 거 맞지? 그러면은 요 새끼 대신에 요 새끼 대신에 요거 요거 대신에 여기다 넣어봐봐. 쏙쏙 쏙쏙 넣어주면은 나와 안 나와? 나오지? 두 개 더해봐봐. D지고 2분의 이 새끼 나오잖아. 2로 나왔으니까 이 새끼 똑같은 거 맞잖아. 맞지? 그럼 뭐가 중요한 거야? 외우는 게 중요한 거지. 증명 따위는 뭐 그냥 할 수 있으니까. 알겠지? 외우란 말이야. 역수의 평균의 역수. 조화수열 끝. 조화수열은 합이라든가 이런 그지 같은 것들 안 구한다. 왜냐면은 조화수열은 합을 구할 수 없는 엄청 유명한 애야. 이 합은 죽어도 못 구해 너희들. 못 구해. 너희 보고 이거 구하라는 것은 너희 보고 수학책을 쓰라는 얘기가 된다. 이거는 못 구한다. 알겠지? 내가 못 구하는 게 아니라 수학에서 못 구한다고 이걸 갖다가. 알겠나? 이거는 못 구한다. 합 못 구한다. 합. 적어줄게. 일반합 없어. 그래서 디귿 일반합 공식. 일반합 못 구함.
못 구해. 식으로 적을 수가 없어. 즉 이렇게 생긴 식 1분의 1 더하기 2분의 1, 즉 이런 거 있잖아. 특히 이게 유명한데 이거는 합을 구할 수가 없어. 못 구한다. 못 구해. 알겠지? 못 구하는 거야. 우리가 찌질해서 못 구하는 게 아니라 없어. 못 구해. 저 새끼 규칙을 못 구해. 알겠지? 예, 저거 물어보지 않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 이 말이야. 조화수 이제 3개 했다. 이제 60% 남았다. 거의 다 끝나간다.
니은 없어요.
예? 니은 지금 맞다. 아, 잠깐만.
일반 항.
이병 어떻게? 이럴 수도 있지 뭐. 일반 합이 먼저 나올 수도 있지 애명 뭐. 자, 일반 항 보자. 일반 항은 어떻게 구하냐면은 일반 항을 구하라고 또 실제로 물어보지도 않아. 왜냐면 이 새끼 관심이 없어 이거에 대해서. 잘 봐. 구할 수는 있어. A의 n분의 1, n번째 n은 첫 번째 애의 이 첫 번째 역수를 한 거 첫 번째 애를 맞나 아니나? 얘 가나 안 가나? 가지? 얘 안 가나? 가지? 끝이다. 이렇게 적으면 돼, 이렇게. 그치? 첫 번째 애를 에다가 d를 n- 한 번 더하면 n번째가 된다며. 아까 전에 등차수열 할 때 했던 거 아니야, 맞지? 모양만 역수가 있는 거지 뭐가 어려워. 어려운 거 하나도 없다 이 말이야. 자, 이제 네 번째부터 약간 이제 애들 싫어하는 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건데 지금 여기서 지금 하는 게 여러 가지 수열, 그러니까 수열 끝까지 중에서 더러운 거 다 모아서 한 방에 끝내는 거야. 응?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이 조금씩 테스트 치면서 이거 계속 외우게 시킬 거니까 집에서 좀 외워보시고, 제목은 계차수열. 자, 계차수열이라는 것은 항